첫째 날, 사랑과 공의.
네, 사랑과 공의. 우리가 서두에도 배웠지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불가분의 관계, 같이 함께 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과 공의를 함께 생각하는데 사실은 익숙해 있지 않죠. 근데 성경 전반에서 우리가 비춰볼 때 이 진정한 공의는 사랑에서 비롯된다는 것이요. 그리고 진정한 사랑은 공의를 요구한다는 것이요. 정말 너무 이렇게 사랑만 해서 그 사람이 잘못되더라도 내버려두면 그것은 아니죠. 이 공의는 사랑에서 시작이 되고 사랑에서 비롯되고 또 진정한 사랑은 공의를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의가 없는 사랑은 어떻게 되나요? 이 원칙이 없이 그냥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아무리 잘못해도 그냥 다 받아주는 거죠.
방종 말씀.
네, 그래서 악에 대한 관용이 돼버리는 거죠.
네.
방종이죠, 방종. 근데 사랑이 없이 그냥 잣대만 갖다 대. 잘못했어, 잘못했어. 그 냉정한 법적주의에 불과하죠. 따라서 진정한 사랑과 공의는 하나님의 뗄래야 뗄 수 없는 완벽한 성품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하나님은 공의를 사랑하시고 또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 공의가 실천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그래서 악을 보면 하나님께서 악을 물리치시고 불의를 당하는 사람을 보면 불쌍히 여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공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표현되어 있는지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3편 5절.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심이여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이사야 61장 8절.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라. 예레미야 9장 24절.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시편 85편 10절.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시편 89편 14절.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네, 이런 성경책을 통해서 보면 시편에 보면 33편에 보면 하나님께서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성품이죠. 또 이사야에서도 정의를 사랑하고 불의를 미워하신다고. 예레미야도 기역절이죠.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 그리고 시편 89편에 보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고 그러고, 또 시편 89편에 보면 무엇이 주의 보좌의 기초라는 것인가요?
의와 공의.
예, 의와 공의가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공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정말 공평하시긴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백성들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혹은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하고 있는지 않는지 깊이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어떻게 하기를 나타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처럼 우리도 거룩하고 공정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지. 우리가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편협된 사랑, 또 잘못된 사랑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처럼 이웃들에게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공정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누구를 계속 보내셨나요?
선지자.
예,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공평하지 않은 사람들이나 정부를 향해서 뭐예요? 공평하지 않음을 경고했고 공정한 법과 공정한 결정을 내릴 것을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보내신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정부는 사랑과 공의의 기초를 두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정부들은 어떤가요? 이 땅의 사람들은, 지도자들은 무엇과 무엇을 추구하나요? 사랑과 공의를 추구하는 대신에 우리가 흔히 아는 부와 권력을 추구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은 서로 결합돼 연결되어 있고 뗄래야 뗄 수 없고 하나님의 평화와 거룩함도 연결된다는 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게 있어요. 공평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부모가 자식에게 기대하는 게 있죠.
네.
부모가 공평하면 자식들이 어떻게 자라길 원해요? 공평하길 원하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면 자식들이 자라면서 무엇을 배우길 원해요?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다른 사람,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대하라?
공정하게 대하라.
네, 공정하게 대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친절하게 사랑하라.
친절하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친한 사람들에게만 친절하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것이에요?
겸손하게 살며 하나님을 신뢰하라.
예, 겸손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겸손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을 공정하게 대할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서 누구를 보게 되는 것인가요?
하나님.
예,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지. 마치 하나님이 누구인지 이 세상에 알지 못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내셨고, 예수님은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이 세상에 보여준 것처럼 예수님은 또 누구를 보내시는가요? 예수님은 우리를 각 가정과 이웃들에게 보내세요. 누구를 보이라고?
하나님.
예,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6장 8절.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야 한다. 모든 남자, 여자, 어린이는 하나님의 소유이며 값비싼 대가, 곧 하나님 아들의 보배로운 피의 무한한 대가로 사셨다. 하나님은 사람이 동료 인간에게 불의를 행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분은 압제와 악행을 간과하지 않으실 것이다. 직임을 맡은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면서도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자신의 영혼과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 신뢰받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위대한 입법자의 성품을 나타내면서 동료 인간에게 선을 행하려고 노력해야 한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니라. 선한 일이든 악한 일이든 모든 일과 모든 은밀한 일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이며 모든 사람은 자신이 행한 대로 보상을 받게 될 것이다. 불의와 압제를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권위를 무시하며 구속을 위해 무한한 대가를 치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의 행동으로 선언하는 것이다. 진정한 사랑은 공의를 요구하며 공의는 사랑을 통해서 다스리고 실현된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원하시며 우리에게 요구하신다.
공의에 나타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그분의 자비에 못지않게 공의에도 표현되어 있다. 공의는 그분의 보좌의 초석이며 그분의 사랑의 열매이다. 진리와 공의로부터 자비를 분리시키려는 것이 사탄의 목적이다. 사탄은 하나님의 율법의 의가 평화의 적이 된다는 것을 밝혀 보려고 애써왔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에는 이것들이 서로 분리될 수 없도록 단단히 결합되어 있으므로 전자는 후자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사실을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셨다. 하나님, 저희는 죄인이기에 이기적으로 사랑하면서도 사랑하고 있노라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참 사랑을 저희 마음에 부어주셔서 마음이 새롭게 되도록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하며 세상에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